안녕하세요. 457 TV의 자소서 마왕 노구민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기업 분석은 LG화학 전지사업부인데, 제가 이걸 가지고 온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LG화학 전지사업부 채용 공고가 나왔죠. 그리고 우리 문과생 분들이 많이 지원하실 텐데 전지사업부 현황이라든지 기술력에 대해서 좀 더 알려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유는 전지사업이 우리나라 산업군이라든지 미래 먹거리 사업으로서 정말 중요한 사업이 아닐까 생각을 했어요. 문과생 분들도 좀 알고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런 식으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목소리랑 이렇게 화면으로만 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지사업부의 현황부터 조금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 주목할 부분이, 자, 글로벌 자동차 상위 20개 브랜드 중에서 13개 브랜드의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대요. 특히 여기를 좀 주목해야 될 것 같은데, 20개 브랜드 중에서 총 65%의 LG화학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라고 하면, 자, 그만큼 공급처가 많다는 거겠죠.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뒤에 가서 이야기를 할 건데, 폴란드 공장 같은 경우에는 8개 라인이 있어. 1라인은 르노, 재규어, 2라인은 아우디, 포르쉐, 그 라인별로 그 공급업체 제품들로 좀 나누어져 있을 정도로 그만큼 공급처가 많다. 자, 이와 반면에 LG화학의 경쟁사인 파나소닉 있죠. 파나소닉은 테슬라하고 공급을 맺고 있는데, 사실 파나소닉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공급업체가 많지 않다 보니까 테슬라 실적에 좀 매출 변동이 되게 크죠. 근데 그에 반면에 LG화학은 공급처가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성이 있다. 그러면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은 어떠한가? 어허, 딱 보시다시피 LG화학이 1위네요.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여기 보이시는 중국의 CATL 얘네가 1위였을 거예요. 이번 1분기에 들어와서 LG화학이 점유율 27.1%로 우뚝 올랐습니다. 아주 국뽕이 차올라요. 조금 이럴 수 있었던 이유가, 우선 중국 같은 경우에 코로나랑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보조금도 삭감이 됐고 전기차도 전체적으로 좀 침체기였단 말이에요. 하지만 LG화학 같은 경우에 유럽 시장 공략이 먹혀들고 테슬라까지 공급사로 선정이 됨으로써 좀 더 치고 올라갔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뒤로 넘어가서, 그래 LG화학이 더 기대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LG화학을 좀 검색을 하시다 보면 유독 많이 나올 거예요. 유럽 시장이. 근데 유럽 시장이 왜 고성장이 예상이 되냐면, 이산화탄소 배출량 기준을 좀 더 강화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완성차 업체들이 어느 정도 전기차를 생산을 해야 돼요.
그리고 더더욱 호재는 뭐냐면 파나소닉이랑 CATL 얘네들은 유럽 내에 공장을 세울 계획이 없어요. 근데 LG화학은 폴란드에 공장이 있죠. 그러면 당연히 운송비를 절감한다든지 서비스 피드백도 빠르게 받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유럽 시장 말고 글로벌 시장은 어떨까? 그러면 글로벌 전기 자동차 판매량 전망을 좀 보면 되겠죠. 좀 보시면 2020년이죠. 보시면 점진적으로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에 이르면 1000만 대. 자, 1000만 대 전기차가 다닐 거라고 전망이 되고 있다고 해요. 이 시장이 얼마만큼 중요한지 좀 아시겠죠? 자, 업계 전망은 이러한데 그렇다면 전기차를 정말 탈만한가? <laughs> 이런 소비자의 니즈도 조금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보시면 전기차의 구조라고 하는데 사실 제가 좀 문과생이라서 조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공부를 해봤는데 보시면, 자, 우선 휘발유를 기반으로 한 자동차보다 훨씬 구조가 단순하다고 해요. 에너지 효율적인 부분들도 많고요. 즉 구조 자체가 단순하다 보니까 실내 공간들도 잘 뺄 수 있고 디자인도 좀 더 예쁘게 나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 사업이 전기차 시장에서도 중요하지만 다른 업계에서도 정말 중요합니다. 이 부분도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좀 보여드리면, 자, 봅시다. 이거는 그 기술의 발전 속도를 좀 나타낸 그래프인데, 우선 이거 같은 경우는 IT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급속도로 좀 발전을 했다. 이거는 제조업 기술이 되겠죠. 점진적으로 발전했죠. 근데 반면에 배터리 보세요. 어떻습니까? 1980년 이후로 그렇게 크게 발전이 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 핸드폰 배터리 오래 갔단 말이에요. 근데 현재 나오는 스마트폰들은 어떤가요? 배터리 수명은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해요. 예. 유독 배터리 기술만큼은 더딥니다. 근데 지금 뭐 사물 인터넷, 4차 산업혁명 이런 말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대부분 무선으로 들고 다녀야 되는 기기들이 많아. 노트북, 스마트워치, 무선 마우스 거의 다 무선으로 활용하는데 뭐가 중요해요? 당연히 배터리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꼭 전기차 시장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배터리 시장은 성장을 더 할 수 있어요. 엄청 매력적인 시장이다. 근데 해결돼야 할 과제들이 좀 많을 겁니다. 배터리의 핵심이 저장 용량하고 충전 속도, 그 다음에 안정성, 그리고 가격이란 말이에요. 이 네 가지 요소들을 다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기술력이 나온다고 하면 그 시장에 좀 더 투자를 해봐도 좋겠죠. 그 다음으로 이런 것까지 설명을 해도 되나? 라는 생각이 들지만 전지에 관해서도 조금 이해를 시켜드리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지의 원리라고 합니다. 네. 뭔가 우리 문과생들이 보기에는 상당히 복잡한데, 네, 설명을 해드리면 이런 구조라고 해요. 리튬 이온에서 분리된 전자가 양극에서 음극으로 이동을 하면 충전이 되는 거고, 그 반대로 이동하면 방전. 예. 리튬 이온들이 음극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전기를 쓸 수 있는 거라고 해요. 그리고 보통 양극재는 리튬, 니켈, 코발트, 망간이 들어가죠. 그리고 음극재에는 흑연이 들어가는데 20년 전하고 변함이 없다고 합니다. <laughs> 계속 흑연을 쓰고 있다고 해요. 예. 흑연을 왜 쓰냐면 이게 아무래도 흑연의 구조가 탄소인데 이게 구조가 단단하다고 해요. 예. 음극이 이동하면서 이 구조들을 망가뜨릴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탄소가 단단하다 보니까 그만큼 에너지 집적도라든지 밀도가 높아질 수 있다. 그래서 흑연을 사용한다고 하는데, 사실 요즘에 말이 나오는 게 실리콘 음극재 이런 말들도 나오고 있어요. 근데 아직 기술 상용화는 안 되었고요. 그리고 또 전망으로 나오고 있는 게 전고체 시장이죠. 여기 전해질이 사실 액체입니다. 근데 이 전해질을 고체로 만들면 뭐가 좋냐면 분리막 역할도 하기 때문에 배터리 크기도 줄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고용량이라고 해요. 그래서 폭발 위험이 좀 더 없지만 문제는 뭐냐면 리튬 이온이 이동을 할 때 그 속도가 낮을 수도 있고요. 출력이 좀 낮을 수도 있대요. 그래서 지금 다른 기업들이 전고체 전지를 개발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 중에 있습니다. 예. 자, 이런 구조들을 한번 봤을 때 그러면 우리 LG화학의 경쟁력은 무엇인가, 이거를 좀 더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예. 아무래도 LG화학이니까 화학을 기반으로 한 회사란 말이에요. 소재 내재화라고 하죠. 소재를 직접 생산을 할 수가 있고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원가를 좀 더 절감을 할 수가 있다. 다음으로 살펴볼 건 LG화학의 경쟁력이 뭐냐. 자, 첫 번째로 살펴볼 건 LG화학의 기초체력. 이거 써야 되나? 여기까지만 쓸게요. 그 다음에 실행력.
자, 한번 볼게요. 아이고, 못 쓰겠다. 왜 그러냐면 우선 보시면 언제부터 투자를 했죠? 95년도부터 투자를 합니다. 엄청 선구자적이었어요. 예, 사실 95년도 하면 우리 지금 삐삐 들고 다니던 시대였습니다. 그 시대 때 리튬 이온 배터리를 앞서 내다보고 연구를 하고 개발하기 시작을 하고 99년에 일본에 이어서 세계 두 번째 국내 최초로 양산을 시작을 했어. 와, 이거 사실 엄청난 겁니다. 그 다음에 2000년도에 들어서 바로 자동차용 리튬 이온 배터리 개발을 시작을 하고 지금 몇 년이 지났죠? 20년이 지났습니다. 자, 20년이 지났는데 20년 동안 엄청난 성장을 했어요. 특히 글로벌 사각체제라고 하죠. 예, 공장을 4개나 세웠습니다. 그리고 2개인가 더 증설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네, 그만큼 생산 물량 캐파가 엄청나다. 그 다음에 지금까지 쌓아왔던 노하우들이 있겠죠. 그래서 LG화학의 첫 번째 경쟁력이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다져왔던 어떤 기초적인 체력, 그 다음에 발빠른 실행력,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연장선으로 보시면 지금도 어떻게 하고 있냐면 핵심 소재인 양극재 내재화에 부쩍 속도를 내고 있어요. 근데 양극재가 뭐냐면 여기 보이시죠? 배터리 생산 원가의 40%를 차지를 해요. 그만큼 원가 경쟁력을 제고하겠다라는 거죠. 예. 전기차에서 배터리가 차지하는 원가 비율이 거의 40%인데 배터리 원가를 낮춰야 전기차 원가 경쟁력도 더 있겠죠. 근데 우리 배터리가 좀 더 생산 원가가 저렴하다 라고 한다면 당연히 수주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겠죠. 예. 그래서 현재 뭐 하고 있다고요? 중국 화유 코발트, 아 이름도 어려워. 양극재 합작 공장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식으로 양극재를 내재화하면 소재 간의 수직 계열 체계를 구축을 하고 원가 경쟁력도 강화를 하겠죠. 그러면 생산 사이클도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빠르게 속도를 내고 있다. 이것이 바로 LG화학의 경쟁력입니다.
자, 두 번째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글로벌 4강 체제 만들어놨다. 예, 보시면 폴란드, 중국, 미국, 한국, 네, 여기에 4개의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고 하면 그만큼 고객사들에게 빠르게 물량을 제공을 할 수 있다는 거겠죠. 운송비도 절감을 하고 여러 가지 이점들이 있을 겁니다. 예, 그리고 특히 폴란드 공장 같은 경우에 매우 중요한 이점을 좀 차지하고 있는데 유럽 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 아무래도 고객사들에게 물량을 공급하는데 여러 가지 이점이 있을 수 있다. 네. 그리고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8개의 라인이 있어요. 이거를 좀 설명해 드리면 뭐 1라인은 르노, 재규어, 랜드로버, 2라인은 아우디, 포르쉐, 다임러, 3라인은 범용 라인이라고 해서 공통셀을 뭐 제작을 한다고 해요. 그 다음에 4라인은 폭스바겐, 5라인은 아우디, 6라인은 이런 식으로 그 공급사에 맞추어서 라인을 지금 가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쟁력에도 불구하고 LG화학만이 갖고 있는 어떤 고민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고민이 뭔가 한번 보도록 하죠. 그러면 LG화학의 고민이 뭐냐? 자, 이거 쭉 보시면 수율이라고 나와 있죠. 오창, 낭진, 미시건 다 수율이 90% 이상입니다. 자, 수율이라는 게 뭐냐면 뭐 예를 들면 10대를 생산했을 때 9대 정도는 매우 품질이 좋다. 자, 이런 말인데 폴란드 같은 경우에 한번 보세요. 수율이 70% 중반입니다. 사실 여기는 조금 말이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뭐 LG전자 부사장급이 나오셔서 뭐 안정화 TF팀도 꾸리고 그래서 어느 정도 구축을 했다라고 하는데 현재는 제가 좀 찾아보니까 80%까지는 올라왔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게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우선 고객사들한테 빨리 배터리를 공급해야 되다 보니까 고속 라인을 적용을 했다고 해요. 자, 고객사들에게 빠르게 물량과 뭐 배터리를 공급해야 되다 보니까 광폭 고속 라인을 적용을 했는데 이게 사실 신공법입니다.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주로 파우치형을 개발을 해서 해요. 근데 파우치형 배터리 경우에는 좀 규격이 좀 자유로워 가지고 파우치형 배터리 같은 경우는 길게 장폭에 빨리 만들 수가 있는데 앞에 생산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뒤에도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밸런스들이 좀 안 맞았다고 해요. 그래서 수율이 좀 오락가락했다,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현재는 어느 정도 안정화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80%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뭐 생산기술 쪽에 내가 지원을 한다, 뭐 나중에라도 <laughs> 당장의 신입사원으로서 폴란드를 보내지는 않겠죠. 네. 라고 하더라도 이런 그래서 어떤 신공법들은 계속 개발이 될 거고, 이 공법에 따라서 좀 낮아질 수 있는 수요들을 내가 어떤 식으로 좀 개선을 해보겠다, 이런 입사와 포부도 한 번쯤은 한 번쯤은 기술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민들을 살펴보죠. 다시 한번 쭉 보시면 이번에 LG화학 배터리 부문 실적에서 15조를, 아이고 아이고 지워버렸어. 15조를 목표로 삼았어요. 근데 15조 중에서도 LG 배터리가 10조 원을 전기차 배터리에서 내겠다, 이런 계획을 세웠는데, 모르겠습니다. 세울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사실 지금까지 공격적인 수주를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대규모 배터리 물량도 확보한 상태고요. 예. 그리고 이번에 GM과 함께 미국 오하이주에 배터리 공장을 설립을 하겠다, 이런 발표도 내기도 했죠. 그러니까 그만큼 수요에 대비해서 물량을 빠르게 공급을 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웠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고객사 그 배터리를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느냐, 이게 제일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또 찾아보니까 기사에서 LG화학이 저가 수주를 했다, 이런 말들도 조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내가 예를 들어 영업 마케팅에 지원을 한다고 하면 영업이익률이라는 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 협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영업이익률을 제고를 할 수 있는 것이니까 이런 방안들도 한번 고려를 해서 한번 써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 것들은 알겠어. 근데 내가 영업 마케팅에 지원하는데 어떤 식으로 써야 될지 모르겠다. 생산기술을 써야 된다. 어떤 식으로 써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드리자면, 자, 영업 마케팅 같은 경우에, 자, 영업 마케팅 같은 경우에, 자, 매출을 어떤 방법으로 높일 수가 있을까요? 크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크게 나눈다면 기존 사업 매출을 증대시킬 것인가 아니면 신규 수주를 할 것인가, 신규 고객이죠. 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뭘 보면 되냐? 예, 전기차를 출시하는 완성차 업체들 뭐가 있는지 찾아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또 볼 수 있는 게 코트라에 가보시면 세계 각국의 전기차 현황에 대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되게 쓰기 어렵네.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폴란드 공장 같은 경우에 그 유럽 고객사들이 물량을 좀 늦게 받았다 라고 하면서 지금 불만 사태가 좀 터져 나왔다, 이런 기사들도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공장이 좀 안정화돼야 된다는 이야기겠죠. 예. 예를 들면 고객사한테 몇 톤 이상의 물량을 수주를 받았어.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전지사업부 이런 기술 영업 같은 경우에서는 수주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증설 계획이 이루어져요. 네. 근데 무턱대고 영업을 하진 않겠죠. 우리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진 않아요. 그래서 영업 마케팅 같은 경우에 우리가 공급 물량이 이만큼 될 수 있는지 어느 정도 감안을 한 다음에 계획을 세웁니다. <laughs> 예, 어느 정도 기획을 세워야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현실적으로 된다라고 파악을 했을 때 얼마의 판매 단가를 팔 것인지, 아니면 판매 단가를 뭐 낮출 것인지, 아니면 뭐 개발부와 협의를 해서 어떤 스펙들을 좀 추가할 것인지, <laughs> 이런 부분들을 같이 논의를 해야겠죠. 예. 이야기가 샜는데, 조금 이야기가 샜는데, 자, 폴란드 공장 사태에서도 볼 수 있듯이 물량 공급이 뭐 지연이 될 수도 있다. 그러면 고객사 관리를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해야겠죠. 왜? 증설은 했지만 안정화가 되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 고객사 관리가 필요한데 나는 이에 발맞춘 어떤 경쟁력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한번 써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나는 아니면 어떤 프로젝트를 어떤 식으로 내가 수주를 할 것인지, 내가 프로젝트를 전체에서 끝까지 책임졌던 경험도, 아, 글자 되게 못 쓴다. 아, 못 쓰겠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를 어떤 식으로 내가 수주를 하고 어떤 식으로 기획을 할 것인지, 그에 대한 나의 어떤 경쟁력을 한번 기술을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늘 이런 기술 영업 쪽에서 제일 중요한 게 있죠. 내 외부 설득력, 내부 이해관계자와 외부 이해관계자들을 설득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예. 예를 들면 포르쉐가 고객이에요. 근데 포르쉐가 싼 가격을 원해. <laughs> 근데 우리는 더 이상 싸게 줄 수가 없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손해가 날 지경이야. 자, 그럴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협상을 해야 될까? 뭐 개발부라든지 뭐 재무부를 뭐 설득을 해서 원가를 절감해야 될까? 아닙니다. 뭐 다른 솔루션이라든지 어떤 기술적인 우위에 관해서 충분히 설득을 하고 이야기를 진행을 해 가셔야겠죠. 예.
자, 그 다음에 내부 관계자들도 조금 설득을 아마 해야 될 겁니다. 뭐 개발부라든지 재무부라든지 뭐 생산관리부라든지 뭐 예를 들면 고객사가 뭐 이때 기한까지 이 정도의 물량을 원하는데 생산기술부한테 뭐, 아, 너네가 이때까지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아, 우린 안 된다. 아, 그래도 해줘야 된다. <laughs> 그때 이제 어떤 식으로 협업을 하고 협상을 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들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생산기술 같은 경우에, 자, 그 다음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수요 관리를 하는 생산기술 파트. 네. 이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신공정법. 지금 이것들은 계속 아마 적용이 되고 있어요. 특히 어떤 공장들을 증설할 때 뭐 신공정법들을 적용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에 따른 안정화들을 내가 어떤 식으로 좀 고민을 할 것이고 개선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들. 당연히 내가 실물을 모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생각은 해봤다 <laughs> 라는 뉘앙스들을 한번 보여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laughs> 좀 이야기가 샌 것도 있었어요. 자, 우선 항목 풀이로도 돌아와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